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도 돌아온 나나. <laughs> 오늘은 이거를 가지고 놀아볼 건데요. 이거는 엄청 예쁜 음, 이거예요. 블루베리 츄잉껌 슬라임 이건데요. 이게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생겼다 보시다시피 여기 응? 응, 뭐지? 잠시만요. 오! 별 같은 게 있네요. 그러니까 여기에는 무슨 자국이 들어있는 반짝이 같은 가루가 들어있고 그런 것들이 등등등 들어있는 것 같네요. 네. 그래서 한번 이걸로 놀아볼 건데요. 놀아보기 전에 손은 꼭 닦아야 해요. 그쵸? 자, 이렇게 눌러줘야 해요. 좀 눌러주면, 좀 늘려주면요. 이게 이렇게 돼요. 이렇게. 또 꾸깃꾸깃 해줍니다. 자, 이렇게 해줬고요. 이거는 또 이렇게 꾸깃꾸깃 해서 얘도 좀 손을 풀어줘야 하니까 여기 꾸깃꾸깃 꾸깃꾸깃 해가지고 손 좀 풀어주세요. 손을 풀어주면 이렇게 되는데요. 아주 예쁘죠? 이게 통이 음, 블루베리 츄잉껌 냄새라고 했는데 블루베리 냄새밖에 안 돼요. 츄잉껌이 뭐지? 근데 츄잉껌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짜잔. 저는 보라색으로 샀는데 제가 보기에는 엄청 보라색인데 여기에서는 남색 같아요. 죄송합니다. 카메라 색깔 좀 바꿔야 해. 좀 화, 화질이 좋은 아이폰으로 바꾸려 해도 안 되더라고요. 제가 혼자도 되겠어요? 음, 잠시만요. 이거 있는데요. 이게 여기서는 제가 보기에는 예쁜데 엄청 예쁘죠? 파스텔이 엄청 장난 아니에요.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, 좋아요, 조, 아, 요를 꾹꾹 두 개를 다 눌러주세요. 아, 그리고 이게 마음에 안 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. 알겠죠? 댓글을 많이 남겨주는 사람 많이, 많이 없겠지? 제, 제 영상이 싫으면은 댓글을 남겨주시고, 제가 좋으면은 어, 좋아요랑 구독을 눌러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안녕. 이것도 찍고 안녕. 꾹.